우아한 그랜드 조선과 어울리는 그녀. 과연 그녀는 몬드리안의 성공을 그랜드 조선 제주에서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에?
에?
뭘?
키를 맞춰주시는 거죠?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뭉친 베이지. 저희는 네 <laughs> 이렇게 합이 안 맞아서야.
오렌지입니다. <laughs> 너무 안 맞아.
네. 저희는 오늘 머나먼 제주에 왔습니다.
맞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그랜드조선 제주인데요. 아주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호텔이죠.
네. 이 그랜드 조선이라는 브랜드 자체도 신세계에서 작년에 론칭을 한 호텔 브랜드예요. 5성급 호텔 브랜드고요.
그쵸.
이제 작년에 부산에 1호점을 내고 올해 1월에 제주에 2호점을 냈습니다.
네.
여기가 또 부지가 특별하다고요?
맞아요. 여기가 구 켄싱턴 호텔이 있던 자리인데 이곳에 본관으로 해서 자리를 잡았고요. 신축 완전 신관으로는 저쪽에 힐스위트 건물까지 있으니까 저희가 두 가지를 다 아주 잘 속속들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짜 일정이 기네요.
맞아요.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 재밌게 저희와 함께 호텔을 탐방을 해보세요.
<laughs> 짜자잔, 여기가 바로 본관. 저희가 조금 있다가 취재를 할 거고요. 일단은 오늘 저희가 묵을 힐스위트 이렇게 따로 건물이 마련돼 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laughs> 오, 고급지다 진짜. 저기가 포토존 같아요. 약간 힐튼 부산에 있는 그 파도 절벽 느낌? 특별함. 입구부터 특별하네요. 뛰어간다. 우와, 되게 이쁘다. 네. 그래서 저희가 있는 곳은 LL층이고요. L층으로 가서 체크인하고 쭉 조금 있다가 이런 곳들도 다 취재를 할 예정이에요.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서 주책기가 발동한 저 직원분께 이것저것 물어봤습니다. 혹시 여기 인테리어가 저기 본관이랑은 좀 많이 다른가요?
맞아요.
이렇게 화려한 게,
네, 본관은 일단 이미 지어진 건물에 저희가 리모델링을 해서 오픈을 한 거고, 신관은 저희가 이번에 다시 오픈하면서 새로 신축을 한 거라서 아예 느낌이랑 조금 분위기가 다르실 수도 있으세요.
네. 아, 키카드도 연핑크 너무 예쁘다. 짜잔.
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자, 어디신가요? 이 아름다운 곳은?
자, 저희는 그랜드 조선 제주의 신관인 힐스위트, 그 중에서도 3개의 스위트룸 중에서 가장 기본에 속하는 힐 스튜디오 스위트룸에 왔습니다.
와.
우리 업그레이드가 돼서 이렇게 좋은 룸에 묵게 됐는데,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평균적으로 주중 조식 불포함해서 70, 80만 원 정도 해요. 이렇게 응접실까지는 아니지만 친구들과 아이들과 같이 있을 수 있는 소파베드 공간 잘 마련돼 있고요. 침대는 킹 베드와 트윈 베드 중에 선택 가능한데 저희는 널찍한 킹 베드로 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신세계 호텔의 또 다른 독자 브랜드인 레스케이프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자수로 벽을 해놨는데 여기도 그런 포인트가 비슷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이 또 중요하죠. 발코니가 굉장히 크게 있는 게 특징이에요. view가 너무 좋죠.
와. 와. 너무 예뻐.
그래서 여기 쭉 봐주세요. 여기 쭉 봐주세요. 그리고 미니바가 중요하죠. 여기가 또 미니바가 무료라고 했거든요. 일단 커피 머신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다시 리필해주는 생수와 그리고 커피 캡슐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곳이 욕실입니다.
오, 욕실은 이건 어떤 컨셉일까요?
오, 너무 예쁘죠, 욕실. 욕실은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이런 검은색 나무들로 약간 고풍스러운 느낌을 같이 가미한 그런 아주 예쁜 인테리어 같아요.
네.
이런 블랙 포인트들이 아주 예쁘고요.
네.
그리고 여기 딱 엄청나게 쉐입이 특이한 거울과 세면대가 있습니다.
오, 그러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풍경이 똑같이 멋있게 보이는데 이쪽에서 목욕을 해야 되기도 하니까 이렇게 블라인드로 내릴 수도 있게 되어 있어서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욕실에서 중요한 게 또 뭐죠?
어메니티요!
어메니티는 자, 모두가 잘 아는 그 럭셔리 방수 브랜드 조말론 런던입니다.
오, 조말론. 드든.
자, 이렇게 보시면 일회용품들이 빗이랑 샤워캡이랑 이런 화장솜 같은 것들은 있는데 가장 중요한 dental kit가 없죠.
그러네요.
네, 그래서 물어봤더니 dental kit는 구매를 해야 된다고 4,000원에 여기 3층 사우나에 가시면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룸투어를 해봤는데요. 이제 또 저희가 바빠요. 갈 곳이 많죠? 어디를 가야 되나요?
이제 수영장도 가야 되고 가서 저기 본관 넘어가서 여러 곳들을 또 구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빨리 가보도록 할까요?
네! 고!
갑시다!
자, 지금부터 보실 곳들은 힐스위트 투숙객만 이용 가능한 부대시설입니다. 이곳은 프라이빗 라운지 그랑제이. 화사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가 너무 예뻤어요. 저희가 가장 먼저 여기부터 온 이유가 있죠? 바로 티와 커피 무제한 제공. 다음날 또 온 건 비밀입니다. 여긴 GX 스튜디오인데, 네, 객실 수에 비해 기구가 많이 적어 보이죠? 하지만 햇살 받으며 운동하는 로망은 이룰 수 있겠네요. 또 다른 라운지, 실내외 수영장층에 있는 헤븐리 라운지입니다. 수영하다가 중간에 와서 쉴 수도 있고 항상 마실 수 있는 음료도 준비돼 있어요.
비가 와요!
본관에 왔는데 비가 오네요. 에? 그리고 끝? 갑자기 비가 와서 힐스위트 수영장은 날 좋은 내일 다시 가기로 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모던하네요. 아, 여긴 갤러리처럼 해놨네. 저기가 리셉션이고, 오, 넓어. 오, 정원이 있어요. 숲이다. 달달한 냄새가 어디서 나는가 했더니 아트리움 옆에 베이커리 조선 델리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부대시설이.
저희는 가든풀과 피트니스 센터로 갈 거예요.
가자! 그런데 시작부터 너무 당황스러웠는데요. 세련장이 좁은 건 둘째치고 밖에서 운동하는 모습이 다 보이더라고요. 여기가 아쿠아숍. 본관 수영장은 총 3곳인데 하나는 지금 보이는 가든풀의 야외 실내 수영장이고요. 나머지 한 곳은 픽풀이에요. 파란 루프탑 수영장 가는 길. 본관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는 루프탑 수영장 픽풀 가는 길. 와, 내려다 보이는 풍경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어? 화려한 조명이 저를 비추네요? 이렇게 바도 있고 네온 조명도 멋졌어요. 본관 투숙객은 물론 힐스위트 투숙객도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랜드 조선하면 역시 kids friendly죠. 본관에는 이렇게 패밀리 투숙객을 위한 층이 따로 마련돼 있습니다. 각종 용품을 무료로 대여해주는 lending library와 키즈 클럽도 있어요. 자, 오늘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아름답네요.
아침부터 뭘 찍으시나요? 이게 뭐예요?
아침을 먹으러 갑시다.
힐스위트 투숙객은 신관 그랑제이 또는 본관 아리아 중에서 조식 먹을 곳을 선택할 수 있어요. 메뉴가 세상에 너무 많아요. 한식, 인터컨티넨탈식, 중식, 양식 할 것 없이 잔뜩. 베이커리 코너 좀 보세요. 해산물만 더 추가하면 디너라고 해도 손색이 없겠어요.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키즈 스테이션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진짜 뷔페가 너무 좋죠.
맛있어요. 비린내도 안 나고 약간 재료 하나하나를 아끼지 않은 느낌이 많이 나요.
뷔페는 정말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꼭 신청해야 하는 조식.
맞아요. 저희 신관에 있는 그랑제이 안 가고 여기에 온 게 너무 좋은 선택이고.
맞아, 아리아가 정말 좋네요. 먹어봅시다. 예쁜 풍경을 보면서.
여긴 탈의실이 없어서 환복을 하고 수영장 가보겠습니다. 고! 와, 채광이 너무 예쁘다. 와, 여기가 사계절 온수풀이래요. 너무 예쁘다. 바다가 너무 예쁘게 보이는 거 아닙니까?
헤엄헤엄 쳐서 가면 중문 바다와 하늘, 산이 한눈에 보이고 프라이빗해서 좋았어요. 이렇게 좋은 날씨를 놓칠 수 없다! 픽풀도 한번 가볼까요? 와! 마음이 뻥 뚫리죠? 여기 제주도 맞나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저희는 그랜드 조선 제주에서의 1박을 정말 정신없이 마치고 이제 마지막으로 총평을 찍으려고 합니다. 일단 이 힐스위트 신관을 묵었는데 본관이랑 신관에 있는 부대시설 이런 것들은 좀 다양하게 찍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장 인상 깊었던 점 두 가지를 꼽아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네.
일단 신관과 본관의 수영장 다 이용하셨잖아요.
그쵸. 네네.
어땠나요?
수영장에 일단 루프탑이 있어서 야외 수영장이 두 곳에 다 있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두 번째는 조식이에요.
네, 방금 먹고 왔죠, 저희가.
네.
조식.
너무 맛있었어요, 저는.
조식을 만약에 신관을 이용하면서 그랑제이에서의 단품 조식과 뷔페 조식 둘 중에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저는 본관의 뷔페 조식을 아리아에서 먹는 것을 완전히 추천합니다.
네, 저희 너무 맛있어가지고.
사실 아침에 갈 때는 그냥 여기 그랑제이에서 먹고 싶다 이러면서 이제 막 본관까지 갔는데 뷔페 그 식당도 너무 깔끔하고 예쁘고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맛도 굉장히 있었죠.
<laughs> 네, 팀장님 힘들겠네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여기를 딱 와서 뭔가 롯데 제주랑 신라 제주에서는 연식이 좀 오래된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서비스는 워낙 고급이지만, 네, 그런 서비스의 고급을 중요시하시는 분들은 롯데와 신라가 좀 더 맞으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신식, 조금 예쁜 제주의 호텔 가고 싶다.
그쵸. 그쵸. 맞아요. 인증샷.
네.
뭔가 핫하고 이런 느낌은 확실히.
네, 여기가 조금 더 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는 <laughs> 이제 또 두 번째는 또 특이한 독채 스테이를 가기로 했잖아요.
맞아요. 너무 기대돼요.
네, 저희가 예쁘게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유튜브는요?
뒷부분은 이렇게.
오, 되네요. 되네, 돼.
좋다. 좋아, 좋아.
안 해놓는 데가 많은데. 프레스티지고릴라.
잘 자볼까요?
네.
우린 언제쯤
우린 언제쯤 성공할까요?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는 뭘까요?
일단 저희보다 인지도 있는 건 맞네요. <laughs>
모든 게 다 우리보다 인지도가 있어. 아니야.
김달해.
예!
나오네?
예!
내 이름 석자 유튜브에 남기고 간다. <laughs>
노숙자, 이거 진짜 오래된 거다.